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마리라는 아름답고 마음씨 고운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마을 근처 숲의 아름다움을 사랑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숲속 깊은 곳에 숨겨진 마법의 정원을 발견했을 때부터 그곳을 자주 찾았습니다. 이 정원은 온갖 종류의 꽃들로 가득했고 마리는 매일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며 평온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리의 눈에 들어온 것은 다른 어느 꽃보다 아름다운 커다란 붉은 장미였습니다. 장미는 태양빛에 반짝이며 금방이라도 뚫어나듯이 활짝 피어 있었습니다. 마리는 그 장미의 향기에 취해 다가서면서도 그 꽃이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져야 하는지를 느꼈습니다. 그녀는 장미를 꺾지 않고 매일 찾아와 정성스럽게 돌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마법의 장미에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숲의 요정이 자신들의 모습을 인간에게 절대 들키지 않기 위해 만들어낸 장미였던 것입니다. 마리는 요정들의 정원을 발견한 최초의 인간이 되었고 요정들은 그녀의 선한 마음씨에 감동하여 그를 지켜보았습니다. 마리가 장미를 정성껏 돌보며 시간이 흐르자 어느 날 마법의 장미 위에 황금 나비가 내려앉았습니다. 이 황금 나비는 요정들이 마리에게 주는 선물이었습니다. 황금 나비는 날아다니며 마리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마리, 너의 선한 마음씨와 자연에 대한 사랑 덕분에 내가 네게 축복을 줄 수 있게 되었구나. 내가 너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란 걸 약속하마. 나비는 말을 마치고 다시 장미 위로 날아가더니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리의 삶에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마을을 도우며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게 되었고 그녀의 따뜻한 마음은 마을 곳곳에 전파되었습니다. 마법의 장미가 심어진 매일 그녀의 마음은 행복으로 넘쳐났습니다. 마리는 요정들이 그녀의 삶을 반짝이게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에 대해 언제나 감사했습니다. 어느 날 마리가 정원을 방문했을 때 요정 중에 한 명이 그녀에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마리, 너는 우리가 여태껏 본 사람 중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너의 선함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는 너에게 하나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다. 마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나는 바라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이 아름다운 숲과 마을이 영원히 평화롭기를 바랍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요정들은 마리의 바람을 이루어주기로 했고 그 결과 그녀가 살던 마을은 긴 세월 동안 번영과 평화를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리는 항상 마법의 정원과 장미를 기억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사랑했고 그녀를 기억하는 이들에 의해 전달된 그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계속 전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마을에 내려오는 전설로 남아있으며 마리의 아름다운 마음을 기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법의 정원은 그 후로도 누군가에게 특별한 의미를 전달하고자 꾸준히 존재하며 새로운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래전 프랑스의 작은 마을 샤토빌의 루이라는 이름을 가진 용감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자신이 태어난 날 밤 황금빛으로 빛나는 별이 하늘을 가로질러 떨어졌다는 신비로운 이야기를 늘 들으며 자랐습니다. 그 이야기는 루이에게 항상 모험과 신비에 대한 꿈을 심어주었고 그는 언젠가 그 별을 찾아 멀고 먼 여행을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어느 날 루이는 마을 근처 숲 가장자리에 있는 오래된 도서관에서 고대 프랑스 전설에 관한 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책에는 별이 떨어진 날 밤 마법의 숲이 생겨났다는 이야기와 함께 그곳에 깊이 숨겨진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
루이는 곧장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충직한 개 페르디난드를 데리고 길을 나섰고 그들 앞에는 무수히 펼쳐진 나무들과 신비로 가득 찬 숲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숲에 들어가자마자 루이와 페르디난드는 기존의 세계와는 다른 경이로운 풍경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나무들은 살아 움직이는 듯했고 그 사이로 눈부신 빛을 내뿜는 다양한 동물들이 숨바꼭질을 하듯 숲을 누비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환상적이고 기묘한 생물들, 예를 들어 말을 하는 토끼나 눈부신 날개를 가진 여우와도 친구가 되었습니다. 숲속 깊숙이 들어가면서 루이는 점점 더 자신감을 얻었고 마침내 전설 속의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은빛 물결이 이는 호수가 있었고 물가에는 환상적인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마법의 꽃들이 만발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속에서 화려한 빛이 쏟아져 나오더니 한 소녀의 형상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숲을 지키는 수호자였으며 루이가 자신의 숲에 들어온 목적에 대해 물었습니다. 루이는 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꿈을 설명했고 소녀는 미소를 지으며 그가 숲을 찾은 것을 축하했습니다. 하지만 소녀는 루이에게 중요한 과제를 하나 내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산길을 따라 깊은 어둠 속에 숨겨진 마법의 열쇠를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열쇠는 루이가 별에 다가가는 데 필요한 것으로 그 길은 매우 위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루이는 결심을 다지며 페르디난드와 함께 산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험난했지만 루이는 용기와 친구들의 도움으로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내 깊은 동굴 속에서 루이는 신비한 빛을 발하는 마법의 열쇠를 발견하게 되었고 그것을 가지고 돌아가 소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소녀는 크게 기뻐하며 루이의 헌신과 용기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손을 내밀어 열쇠를 하늘로 들었고 그 순간 황금빛의 별이 다시 한번 하늘을 가로질러 루이에게 다가왔습니다. 별은 루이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마법의 선물이었고 그는 마을로 돌아가면서도 자신의 경험과 가슴 깊이 새긴 교훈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루이는 이후 마을의 큰 영웅이 되었고 그날 밤 하늘을 수놓은 별은 그의 전설적인 모험을 증명하듯 영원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루이는 자신이 꿈꾸던 모험을 통해 성장했고 마법의 숲에서 배운 것을 평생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오랜 시간 동안 샤토빌과 프랑스 전역에 걸쳐 전해졌고 사람들이 꿈을 쫓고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작은 마을에 샤를르라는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샤를르는 부모님과 함께 매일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특별한 모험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샤를르는 마을 근처의 사이프러스 숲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숲은 언제나 신비로운 모습으로 그를 매료시켰습니다. 숲속 깊숙이 들어가던 샤를르는 우연히 낡고 오래된 문을 발견했습니다. 문은 마치 그와 이야기를 하려는 듯 샤를르를 유혹했습니다. 호기심이 가득 찬 샤를르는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그의 앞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태양빛이 환하고 여러 색의 꽃이 만개했으며 믿을 수 없을 만큼 큰 나무들이 우거진 마법의 정원이었습니다. 샤를르는 정원을 걸으며 아름다운 풍경들에 감탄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정원 깊숙한 곳에서 부드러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를 따라간 샤를르는 정원 한가운데서 있는 웅장한 성을 발견했습니다. 성은 금과 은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그 앞에는 우아한 분수가 춤추듯 물을 뿜고 있었습니다. 성의 문은 열려 있었고 샤를르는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성 안에는 장엄한 홀들이 늘어서 있었고 모든 것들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홀의 중심에는 유리 케이스 안에 놓인 반짝이는 사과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늙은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이 정원이 마법사의 정원이며 샤를르가 그 안에 들어온 첫 번째 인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사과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사과란다. 늙은 마법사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대가가 따르지. 샤를르는 사과를 바라보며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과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드디어 결심한 샤를르는 사과를 잡았습니다. 순간 그의 주변이 환하게 빛났고 소원의 힘이 느껴졌습니다. 그 후로 샤를르의 마을에는 풍요가 찾아왔고 사람들은 행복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샤를르는 오직 정원을 방문한 경험이 꿈처럼 느껴져 아무에게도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마을을 돌보며 자신이 경험한 일들을 가슴 깊숙이 간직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샤를르는 나이가 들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의 지혜와 친절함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비록 그가 직접적으로 마법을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존재 자체가 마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숲속의 문은 다시 아침이 올 때까지 꼭 닫혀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아름다운 시골에는 라벤더 밭과 포도원이 펼쳐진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중심에는 수백 년 동안 자리 잡아온 웅장한 성이 있었는데 그 성당의 정원사로 일하는 젊은 남자 앙리가 있었습니다. 앙리는 정원의 꽃들을 보살피고 매일 아침 성 안에 장미에게 물을 주는 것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성에는 특별한 전설이 하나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에만 만개한다는 파란 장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파란 장미는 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소원을 들어주는 힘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아무도 그 장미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밤, 앙리는 보름달이 떠오르는 하늘을 바라보며 정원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달빛은 양동이처럼 대지를 비추고 있었고 그의 마음은 달꿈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빛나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전에 본 적 없던 소문으로만 듣던 전설의 파란 장미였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푸른 하늘에 조각이 땅에 내려온 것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앙리는 가슴 깊은 곳에서 전설의 진실을 경험하게 된 설렘을 느꼈습니다. 앙리는 자신의 가장 간절한 소원을 속삭였습니다. 그의 소원은 단순하지만 진실한 사랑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장미의 향기를 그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누군가가 그의 마음에 답을 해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후 몇 달간 앙리는 변함없이 정원을 돌보고 있던 어느 날 마을에 새로 이사온 한 소녀 카트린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앙리의 꽃에 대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고는 그와 함께 꽃을 가꾸고 싶어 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한결같은 관심과 사랑을 키워나갔습니다. 이렇게 전설의 장미가 그에게 가져다준 사랑은 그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깊고 찬란한 것이었습니다. 앙리는 마치 꿈속을 걷는 것만 같은 기분을 느끼며 매일 아침을 마치 선물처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앙리와 카트린느는 사랑의 힘을 믿게 되었고 그들의 이야기 또한 마을의 전설로 남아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보름달 아래의 파란 장미는 다시 모습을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앙리와 카트린느의 사랑 이야기는 그 장미의 전설처럼 사람들의 가슴속에 피어 있었습니다.